안녕하세요. 청년중개사 베이사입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편의점 시작하실 때 이것만 알고 가자라는 주제로 세 편에 나눠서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편의점 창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개발팀 입김에 너무 휘둘리지 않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올립니다. 먼저 모든 편의점 브랜드들이 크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뭐 A타입, B타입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뭐 상생 타입, 뭐 가맹 타입 뭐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뭐 G 타입, 뭐 F 타입, 뭐 퍼플 뭐 이런 식으로 뭐 자기네들 브랜드들마다 좀 타입 이름이 다르긴 한데 결론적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완전 가맹이랑 본사, 임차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타입별 차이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완전 가맹 같은 경우에는 점주님이 직접 가게를 임차를 하시고 권리금을 주시고 영업을 하시는 방식이에요. 뭐 직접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배분율은 그만큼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본사 가맹, 임차, 본사 임차 같은 타입은 본사에서 임차를 하고 권리금을 주고 월세도 본사에서 내고 이러는 조건으로 어떻게 보면 월급 점주라고 저희들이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런 타입인데 아무래도 투자를 본사 쪽에서 하다 보니까 수익률은, 배분율은 그만큼 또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뭐 두 가지 다 장단점은 있죠. 내가 투자를 해서 그만큼 더 많은 수익을 갖고 가느냐, 아니면은 내가 투자를 안 하고 목 좋은 곳에 들어가서 배분율 적게 박리다매식으로 수익을 얻어가느냐, 이런 차이가 있는데요. 요 타입을 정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내가 어떻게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먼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뭐 선택하시는데 몇 가지 뭐 기준점은 있어요. 예. 자리가 좋냐 안 좋냐, 권리금이 세냐 안 세냐, 아니면은 뭐 내가 이 편의점 하나에 묶여갖고 내가 관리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나뉘거든요. 보통 이제 완전 가맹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느 정도 금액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있고, 목 좋은 자리에 내 돈을 주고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이 편의점을 직접 관리를 풀타임으로 관리를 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완전 가맹으로 들어가시고요. 아니면은 뭐 내가 다점포를 하고 있다, 뭐 완전 가맹으로 한 두 개 있고 하나를 더 하려고 하는데 자금도 좀 모자르고 내가 관리하기엔 좀 벅차, 이럴 때는 오히려 본사 임차로 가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본사 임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사에서 월세라든지 뭐 권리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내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인건비 정도밖에 없죠. 그렇다 보니까 관리하기도 좀 더 편하고요. 그런 부분인데, 그런 타입별 차이는 여러분들이 요 다음에 이제 각 브랜드별 이제 차이가 제가 표로 이렇게 띄워드릴 거예요. 요거를 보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여기다 표를 몇 개를 띄워드릴 거예요. 예. 먼저 여기 이제 가맹 조건이에요. 예, 창업 조건인데 각 브랜드별로 한번 볼게요. 먼저 세븐 먼저 볼게요. 예. 세븐 먼저 보게 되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완전 가맹형, 기본 투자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완전 가맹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임차라든지 권리금이라든지 다 투자를 하고 시작을 하는 거고요. 기본 투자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이게 좀 다르네요. 예. 이게 원래 옆에 더 있는데 제가 요거를 안 넣었네요. 예. 일단은 먼저 요거 보시고 그 다음 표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완전 가맹형 세븐 보시면은 예, 전부 임차권, 경영주, 그리고 계약기간 5년, 7년, 10년 중 택일. 보통 5년 많이 선택하세요. 그리고 경영주 수익 최소 65%, 24시간 영업, 24시간 미영업 이렇게 있죠. 예, 최소 65%인데 이게 뭐 얘네들은 최소 65%라고 하지만 보통 보면 한 70%대에 많이 계약을 해요. 예. 뭐 이것저것 뭐 지원을 해준다는 명목으로 보통 한 70% 정도에 많이 계약을 하고요. 그리고 가맹 가입비, 자, 요건 없어지는 돈이에요. 예, 770만원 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죠. 그리고 상품 보증금 1,400만원. 자, 기본적으로 세븐, CU, GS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본사에서 넣어줍니다. 예. 그거에 대한 상품 보증금이에요. 물건을 본사에서 넣어주고 팔리면은 그때 이제 정산을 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소모품 준비금 100만원 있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본사에서 다 지원을 해줍니다. 본사에서 지원을 해주고 그 대신에 이제 배분율로 갖고 가는 거죠. 집기 및 전산 장비도 본사에서 지원해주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합계가 2270만원입니다. 점포 임대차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 빼고 이제 가맹비, 상품 보증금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나눠지는 게 24시간 영업 시 전기요금을 50% 지원을 해줘요. 예, 50% 지원을 해주는데 24시간 미영업을 하면 이걸 지원을 안 해줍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도 한번 따져보셔야 돼요. 여기가 24시간 영업을 했을 때 야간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아니면 안 나오는지 그런 걸 따져보셔가지고, 이 전기요금 50% 지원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야간 인건비도 나갈 거고 매출도 생각을 해야 되고 하니까 이 50%에 얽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합리적으로 좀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푸드 폐기 20% 폐기 지원, 예, 신규 오픈점의 경우 추가 지원 더 해주고요. 이런 푸드 폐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각김밥, 도시락 같은 경우에 유통기한이 짧다 보니까 재고가 쌓일 수가 없죠. 예.
재고가 생길 수가 없죠. 유통기한이 지나면 바로 폐기를 해버려야 되니까. 그러면 이 원가에 몇 프로를 더 지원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각종 장려금, 발주장려금, 뭐 결품 보상금, 뭐 상온, 냉장, 폐기지원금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영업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영업일 경우에 500만원, 24시간 미영업일 경우에 400만원 이런 식으로 나뉘는데, 이게 어떤 거냐? 여러분들이 신규 오픈을 했을 때 정산금이라고 그러거든요. 본사에 다 입금을 하고 이제 배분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계산을 하고 점주님한테 직접 떨어지는 순수익이죠. 예. 여기서 이제 정산금에서 인건비 빠지고 월세 빠지고 이제 뭐 기타 공과금 빠지면은 여러분 점주님의 순수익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500만 원이 안 나왔다, 뭐 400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500만 원을 채워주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담보 설정 같은 경우에는 어디든지 다 5천만 원 있습니다. 이 담보 설정은 뭐 질권, 뭐 저당권, 뭐 보증보험 식으로 여러 가지로 설정이 가능해요. 집에다가 5천만 원 설정할 수도 있고, 근저당으로 질권 설정할 수도 있고, 보증보험에다가 보증료 내면서 5천만 원 설정할 수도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게 되면은 근저당을 해지를 합니다. 설정을 해지를 하고요. 그리고 상품 보증금 아까 1,400만 원 들어갔죠? 이 금액도 나중에 뭐 양도 양수를 하거나 폐점을 하게 되거나 그럼 돌려받는 돈이에요. 자, 세븐은 이렇게 봤고요. 이제 CU 한번 볼게요. CU 제가 이쪽에다 띄워드릴게요. CU도 지금 보면은 그 완전 본사 임차가 안 나오네요. 예, 본사 임차가 안 나오는데 여기도 보면은 뭐 대동소이해요. 예. 가입비 700만원, 부가세 별도니까 770이죠. 예, 상품 준비금 1,400만원, 소모품 100만원. 그래갖고 2,200만원인데 아까 부가세 별도 70만원 들어가면 2,270만원이죠. 똑같아요. 그리고 담보, 여기는 3,600이네요. 5천만원이 아니라. 그리고 수익, 매출이익 중 24시간은 80%, 19시간은 75%. 자, 여기 이제 배분율이라는 건데 여기는 조금 더 높네요. 예. 계약기간 똑같이 5년, 7년, 10년 이렇게 있고요. 예, 초기 안정화 24시간 같은 경우에는 350에 월 임차 이렇게 나오고요. 자, 세븐, CU, GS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거의 대동소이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GS는 제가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 그 대신에 이제 여기다가 본부 임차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본부 임차만.
자, 본부 임차 말씀드릴게요. 본부 임차 위탁 가맹형이라고 세븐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다 조건은 대동소이해요. 조금씩밖에 차이 없어요. 자, 점포 임차권 본사가 가지고 있고요. 계약 기간은 2년이에요. 네, 짧죠? 그리고 경영주 수익 최대 40%입니다. 매출 이익 구간별 차등 적용인데 솔직히 뭐 40% 조금 더 주기도 해요. 예. 그리고 가맹가입비 770만원 똑같고요. 상품 보증금 1,400 있고요. 소모품 준비금 100만원 있고요. 가맹 보증금 2천만원 이상이고요. 예. 인테리어 본사 무상 지원 합계해서 4,270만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뭐 전기요금이라든지 푸드 폐기, 뭐 각종 장려금 뭐 이런 거는 똑같습니다. 자, 합계가 4,270만원인데 점주님이 가맹을 하려면은 보증금이라든지 뭐 권리금이라든지 줘야 되는데 뭐 그거에 비하면은 저렴한 금액이죠. 예. 그 대신에 이제 24시간 영업을 했을 때 배분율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적습니다. 자, 본부 임차는 이렇게 봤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마트 한번 볼게요. 이마트는 좀 3사랑 달라요. 3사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본사에서 넣어주고 계약 매출이 발생하면은 그때 정산을 해가는 시스템인데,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다 매입을 해야 됩니다. 점주님이. 예, 물건을 다 사야 돼요. 원가를 주고 사고 파는 시스템인데 아무래도 마진율이 높아요. 예, 이마트 같은 경우에. 그리고 배분율로 갖고 가는 것보다 여기는 월 회비식으로 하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점주님이 갖고 가는 수익은 더 많아지죠. 근데 이것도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 초기 투자 비용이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은 CU 뭐 세븐 이쪽으로 가시는 게 훨씬 낫고요. 왜냐면 물건대 같은 경우에도 보통 한 20, 30평 정도 들어가려면은 물건대만 한 2,500에서 3,000 정도 나와요. 예, 물건값만. 예. 근데 뭐 다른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다 넣어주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는 좀 편하죠. 예. 자, 상생형 1 60만원입니다. 부가세 별도고요. 60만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테리어를 본인이 다 해야 돼요. 예. 인테리어를 본인이 다 하고 임차도 본인이 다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상생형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반반씩 하는 거고요. 예. 창업 지원형, 자, 요거를 한번 볼게요. 창업 지원형, 요거는 이제 월 회비가 150만원입니다. 150만원인데 요거는 임차랑 권리금만 내가 주고 들어가고 인테리어는 본사에서 해주는 거예요. 인테리어 비용의 차이죠. 예. 계약 기간은 똑같이 5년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발주 장려금이라고 그래갖고 상품을 발주를 하면은 그거에 대한 금액의 1%를 페이백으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뭐 기타 뭐 장려금 쪽으로 주고, 그리고 담배 광고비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대략 한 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는 다시 페이백으로 월 돌려받아요.
자, 그리고 담보 여기는 1,000만 원이네요. 예, 상생형 1, 본인이 인테리어 하는 경우에는 1,000만 원이고요. 그리고 창업 지원형, 본사에서 인테리어 해주는 경우에는 5천만 원입니다. 자, 개점 투자비, 가맹비 770만원 똑같죠. 상품 준비금 이제 1,600만원 똑같습니다. 그리고 소모품비 50만원, 개 2,420만원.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뭐 조건은 그렇게 크게 다를 건 없죠. 근데 가장 큰 차이는 상품을 매입을 하느냐, 본사에서 넣어주느냐, 그 차이예요. 그리고 이제 배분율로 갖고 가느냐 안 갖고 가느냐 이 차이인데 간단하게 계산을 해드릴게요. 자, 일매출 150짜리예요. 일매출 150짜리인데 31로 곱할게요. 그러면은 월 매출이 4,650입니다. 4,650인데 여기서 이제 먼저 마진율이라고 그래갖고 GP를 곱해요. GP를 곱하는데 보통 한 담배가 많이 팔리느냐 안 팔리느냐에 따라 갖고 GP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평균적으로 한 24% 정도로 볼게요. 이마트는 이게 GP 계산하는 게 조금 다르긴 하지만 예, 일단은 24%로 계산할게요. 그러면은 1116만 원이 나옵니다. 1116만 원이 나오죠. 1116만 원 금액 기억해 두세요. 자, 7CU GS 같은 경우에는 배분율로 본사가 갖고 가죠. 70%라고 가정을 할게요. 점주님이 70% 갖고 가는 거예요. 1116만 원 곱하기 70% 하면은 780만 원을 점주님이 갖고 갑니다. 그럼 1100만 원에서 1110만 원이라고 할게요. 네. 1110만 원이면은 320만 원을 본사에서 갖고 가는 거죠. 근데 1110만 원에서 지금 보면은 창업 지원형이 150만 원이에요. 보통 이걸 많이 선택을 하세요. 150만 원. 여기서 150만 원만 뺄게요. 그러면 960만 원입니다. 아까 30%를 본사에서 300만 원을 갖고 갔죠. 근데 창업 지원형으로 하면은 150만 원만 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150만 원, 한 170만 원이라는 돈이 점주님한테 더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평일 낮타임 알바 인건비거든요. 예, 한 명 인건비가 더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 계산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예. 자, 오늘은 각 브랜드별 창업 조건만 봤어요. 이제 파트 2로 넘어가게 되면은 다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제가 매출이 같다고 다 같은 건 아니다. 예, 정산금 계산법. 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정산금 계산법인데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떤 편의점을 가서 보시든지 매출만 보시는 게 아니라 똑같은 매출 150짜리 매장이어도 정산금이 다릅니다. 왜 이렇게 달라지는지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